지난달 연임을 확정한 장정화 대한불교청년회 제32대 중앙회장이 취임사에서 조직 내실을 다져 미래 100년의 초석으로 삼겠다고 밝혔습니다. 올 가을 개최될 18개국 청소년 초청 국제캠프와 재정 자립을 위한 사회적 기업 설립까지 향후 2년간의 청사진도 제시했습니다. 윤호섭 기자입니다.
대한불교청년회 100년 역사에서 첫 여성 중앙회장으로 당선돼 연임까지 맡게 된 장정화 제32대 중앙회장이 조직 내실화로 앞으로 100년의 초석을 다지겠다고 밝혔습니다. 장정화 회장은 지난 28일 서울 한국프레스센터에서 열린 대불청 제32대 회장 취임식에서 이같이 취임 포부를 전했습니다. 지난 임기 2년이 전국 사찰과 단체에 대불청을 알리는 시간이었다면 앞으로의 임기는 회원 시스템을 재정비해 조직 안정화에 힘쓰겠다는 겁니다.
동체대비의 마음으로 세상의 아픔을 같이 고민하고 세계 일화의 정신으로 부처님의 가르침을 세계 곳곳에 전할 것을 다 함께 다짐하는 바입니다.
장 회장의 취임식에는 조계종 교육원장 혜일 스님을 비롯해 20여 명의 지도법사 스님들, 각 신행포교 단체장, 전임 회장단과 회원 등 200여 명이 참석해 축하를 전했습니다. 특히 지난 임기에 대불청 홍보에 주력했다는 장 회장의 말을 증명이라도 하듯 조계종과 태고종 등 종단의 경계를 넘어 많은 스님들이 지지를 보내 눈길을 끌었습니다.
여성임에도 불구하고 타고난 리더십이 있고요. 추진력이 있고요. 아, 이분 같으면 잘하겠구나. 진짜 그동안에 앞에 이제 회장님들, 정기 회장님들한테 소개해 주셨는데 전임 회장님들 어느 누구하고 견주어봐도 못하지 않은 분이다.
장 회장은 지난해 이웃 불교 국가와의 경쟁을 통해 유치한 2023 국제불교 청소년 교환 캠프의 성공적 개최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사회적 기업과 스마트 스토어 설립을 통해 그간 단체의 취약점으로 꼽힌 재정 자립의 기틀 마련을 핵심 과제로 내놨습니다. 지난 2년간 장 회장과 함께 불교 중흥을 위해 발맞춘 단체장들은 대불청 제32대 집행부의 행보에 큰 기대를 내비쳤습니다.
더 2년을 더 보내신다면 아마 대한불교 청년회뿐만 아니라 우리 당면한 불교 중흥에도 큰 중추적인 역할을 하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석가모니 부처님 한 분의 깨달음으로 불교가 생겨났듯 한 사람의 발심으로 세상을 바꾸겠다는 대불청의 다짐이 어느 때보다 진정성 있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BTN 뉴스 윤호섭입니다.